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wait for 그리고 await 이 두 표현의 차이를 자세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영어를 학습하시면서 어떤 부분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내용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먼저 학교 다닐 때 보면 wait for 그리고 equal 표시하고 await 똑같다고 외웠습니다. 앞뒤 상황 따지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조금 다르거든요. 일단 wait는요, 명사 동사로 쓰이지만 오늘은 wait for에 중점을 두는데요. 기대한 일이 일어날 때까지 시간이 흘러간다라는 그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일반적으로 기다리는 행위죠. 그냥 단순한 기다림을 의미합니다. 그럼 await는요, 미래의 구체적 사건, 어떤 행위에 대한 기대를 의미하죠. 조금 더 격식적입니다. 뭔가 미래에 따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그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누군가가 어떤 것을 구체적으로 기다린다라는 느낌은 아닐 수 있는 거죠. 그 느낌은 wait for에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하게는 look forward to 이러한 의미가 await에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많이 비슷하지만 실질적으로 격이 await가 더 높거든요. 따라서 이 두 표현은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섞어 쓴다고 해서 못 알아듣거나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격이 달라지는 거죠. 이러한 부분 꼭 염두에 두시고 오늘 이 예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waiting for the bus. 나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다가 I'm awaiting bus 어떻습니까? 어색한 느낌 오시죠? 버스가 온다라는 것이 기대가 되고 설레게 되며 그리고 그것이 미래에 구체적으로 일어난다. 그냥 버스 기다리는 거거든요. 너무 좀 거창하죠. 여기서는 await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Time waits for no man. 시간은 어떤 사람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이럴 때 man이 남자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이죠. 그리고 속담에 해당이 되는 표현인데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즉 다시 말하면 빨리빨리 서둘러라. 시간이 여유롭고 한가로운 게 아니다. 시간이 아무에게나 무한정 허용되진 않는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될 수 있는 거죠. Everyone here was waiting for me to start speaking. 여기 모든 사람들은 내가 말을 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거죠. 이럴 때 speak니까 구체적으로 연설을 한다는 느낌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내가 연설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앞뒤 내용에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연사고요. 사람들이 제 연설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냥 기다린다는 의미죠. She awaited her fate. 그 여자는 자신의 운명을, 숙명을 기다렸다. 이게 뭐죠? 예를 들어 어떤 죄수가 있습니다. 사형을 언도받았죠. 사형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매분 매분 세고 있는 거죠. 언제 되면 내가 죽으리라. 그러한 느낌이 들어가잖아요. 긴장감도 느껴지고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기대는 아니죠.
하지만 긴장감 느껴지고 어떤 구체적인 행위가 일어나는 것에 대한 느낌이 들어갑니다. 그럴 때는 await가 좋고요. Wait for 하면 좀 어색합니다. 이럴 때 fate라는 건 저희 과거 강의에서도 다룬 바 있지만 죽음이란 뜻을 전달하는 표현이거든요. 따라서 운명, 숙명이란 결국 문맥에서 존재하겠지만 죽는다는 느낌이 전달될 수 있는 거죠. He anxiously awaited their return. 그는 간절히 고대하고 있었다 이거죠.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이 돌아옴을. 예를 들어서 그들이 어디 멀리 여행을 갔습니다. 남극 탐험을 갔다. 물론 요즘 핸드폰이라든가 인터넷의 발달로 연락이 자주 되겠지만 그래도 그들이 직접 몸소 돌아오는 것을 간절히 고대하고 있었다. 이러한 느낌으로 wait for로 해도 되기는 됩니다. 하지만 await가 가지는 그 고유의 느낌은 전달이 조금 약할 수 있죠. His body was motionless, like a spring awaiting release. 그의 몸은 움직임이 하나도 없었다 이거죠. Motionless 했는데 무엇처럼 마치 release를 기다리고 있는 봄? 봄은 아니겠죠. 이럴 땐 spring이죠. 그냥 스프링. 스프링인데 release를 기다린다. Release라는 것은 꼭 잡고 있다가 나중에 풀어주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스프링이 팍 튀겨서 길이가 늘어나는 거죠. 사실은 늘어나는 게 아니라 꾹 누르고 있다가 그것이 터져서 원래 길이로 돌아가는 느낌인데요. 좌우간. 그래서 그의 몸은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다. 마치 release를 기다리고 있는 스프링처럼. 그래서 그 내용은 여러분이 이미 스프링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그 느낌은 그대로 가지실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wait for 그리고 await 이 두 표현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비슷해 보이는데 은근히 차이가 발생하죠. 앞으로 이 두 표현은 동의어가 아닙니다. 동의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어색한 거죠. 별도의 표현으로 기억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형용사나 명사 다음에 ize 이렇게 되는 표현인데요. 뭐가 된다라는 느낌을 전달하는 접미사입니다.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다음 시간부터 ize로 끝나는 동사를 자세히 여러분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